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수현생 이강민입니다. 2021년 5월 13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률입니다. 2020년 526% 누적이 됐고요. 2021년이 훨씬 빠릅니다. 현재 330% 누적이 됐습니다. 4월에 수익이 컸던 종목들을 여러 개 매도를 했어요. 그러면서 수익이 많이 발생했고요. 앞으로도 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중 종목 추천 서비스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NAVER에서 평택촌놈을 검색하시면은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수 있고요. 1개월에 36만원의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화로 문의하셔도 되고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내용을 보시고 서비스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ETF 이런 것들을 추천을 하고 있어요. 종목이나 인버스라든지 레버리지를 추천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략은 매일 아침 유료 회원 게시판 그리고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 방송을 통해서 전달을 하고요. 문자 메시지만 받아서도 충분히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업 투자자, 직장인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보는 종목은 샘표식품입니다. 이 종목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요. 샘표식품은 조정받으면 한번 들어가 볼만 해요. 왜냐하면은 역시 미국과 중국의 긴장 상태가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뭐 무리하게 접근할 필요는 없고요. 조정을 받으면 한 번 정도 접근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51,000원, 49,000원, 51,000원, 49,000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5%, 수익은 플러스 20% 이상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평택촌놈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2021년 5월 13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샘표식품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